자, 차락 착 때리고, 자, 이로 붕 돌아서 발로 차고 차고 더블유 치고 딱 하고, 자, Q로 팍. 안녕하세요, 낡은 사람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키히라입니다.
십 초 남았어요.
하는 채 사냥, 생포, 사륙.
난리가 났네요.
행운을 빌어드리죠.
자, 하나씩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씩 데리고 다녀요. 네. 누구 데리고 다니지? 나 에릭. 내 펫이다, 펫. 자, 쓱 돌아볼까요? 아, 뭐야. 너 일로 와봐. 야, 너 글로 갈 줄 알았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갈 줄 알았지, 너는. 그렇지, 에릭 나이스.
와.
<laughs> 나이스. 내 펫, 내 펫이, 내 펫이 해냈네. <laughs> 펫 좋다. 좋아요. 펫이 이걸 하네. 진짜 웃기다. 먹어줘야죠. 어, 좋았고요. 네. 저쪽은 근데 알고 있을까요? 저희가 나갔는지 그걸 모르겠네. 아마 지금은 정신없이 한타가 좀 저, 정신없이 싸워가지고 모를 수도 있는데 아마 나중에 알겠죠. 그리고 뭔가 이상함을 느끼겠죠. <laughs> 어, 죽었네. 좋아요. 좋습니다. 자, 좋아요. 빙글 돌아서 일로 발로 차고, 자, 차락 착, 자, 더블유 마무리하고요.
좀 폭력적이었어요.
자, 나쁘지 않았죠?
어떤가요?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어쨌든 저희한테는 오르피아와 그리고 이 뭐야 키히라, 우리 두 적폐, 적폐 영웅이 있다라는 거. 자, 적폐는 괜히 적폐가 아닙니다. 아이고, 안돼 안돼, 조심해야 돼요, 조심. 어, 우리 우리 <laughs> 에릭, 에릭 물 먹어야지. 이렇게 에릭 물 먹고. <laughs> 너무 웃겨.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우리 발로 차고, 자, 차락, 착, 자, 때리고, 자, 때리고, 때리고, 더블유? 이거 죽겠죠.
영물.
좋았고요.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나쁘지 않죠. 어, 곡물이네.
가고 있다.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진짜 펫 데리고 하는 거. 어?
자, 빙글 돌아서 즐겨요. 발로 차고요. 차락착 마무리하고요.
처치.
오, 위험한데? 오, 위험해요. 자, 뒤로. 오, 뭐야. Q로 W. 자, 달려, 달려.
학살의 시작.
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에릭! 에릭! 아, 에릭. 아, 내 펫. 네, 잡아야죠. 느려지게, 느려지게 만들어야 돼요. 느려지게 발로 차고 Q로. 안돼, 안돼. 와, 너무 아프다. 와.
나가 뒤지기 싫으면.
자, 이거 좋고. 아, 이거, 요것만 어떻게 좀 잘. 오, 안 돼요. 와, 얘네 진짜 엄청 무섭네. 안 돼, 안 돼. 오, 뭐야. 아우. 아, 좀 애매하긴 한데. 일로 와봐. 촥. 자, 오, 피하죠. W. 어, 안 돼요, 우리 에릭. 불사. 어, 안 돼, 안 돼. 어, 화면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어, 왜 이래. 아, 진짜 왜 이러죠, 진짜? 어, 이건, 어, 이건 아니지. 아, 이제. 어? 얘 마나 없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우.
저 비응신 새끼 저.
일로 와. 발로 차고, 차락착 때리고, 때리고. 어우, 안 죽네. 어, 왜 안 죽어? <laughs> 아, 안 돼요. 와, 네, 아.
특성을 선택할 시간이에요.
십 렙 찍었죠? 최후 일격 찍고. 자, 뒤로. 아, 뒤로. 오, 침묵? 와. 뭐야, 이거. 아, 얘네. 아, 뭐야.
시시하게 싸우는 더는 못 봐.
어우. 아, 이거 무조건 빠져야 되네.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자, 그래도 이거 좋죠. 이거 나쁘지 않아요. 지금 요거, 요거 먹을 수 있고.
요새를 파괴했어요.
아, 근데 이거 천폭, 천폭 찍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아군 요새가 함락당했군요.
자, 어디 가니? 어? 어디 가니? 자, Q로 때리고, 오케이, 무적 좋아요.
당했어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자, 빠세까지. 자, 쭉 가서, 어, 좋았죠? 달려가요. 적폐입니다. 저 적폐예요. 적폐라고요. 저는 <laughs> 적폐, 적폐라고요. 자, 빙글 돌아서 뒤로 발차고, 자, 철학차 때리고, W 때리고, 좋았고요. 자, 패 때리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저의 조금 모자라는 딜을 에릭이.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
어, 뭐야.
안돼, 안돼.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오, 자, 철학착? 오, 좋아요. 아니 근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자, 에릭도 물 먹이고 정, 정쿵 있고 침묵궁이 빠졌어요.
신중.
어. 아이고, 좋아요. 발로 차고요. Q로 때리고, 자, 안돼 안돼 안돼. 하나 둘 셋. 자, 빠세까지. W 내주고 뒤로 당기고 팍. 자, Q로 팍. 아, 아, 좋았죠. 때리고, 자, W, 자, Q로 팍. 자, 빙글 발로 차고요. 자, 뒤로 가고 뒤로 가고. 자, 때리고. 좋았죠. 잡았고.
야만적인 판단은
오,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자, Q로 팍 때리고 때리고 W 때리고 큐피 때리고, 자, 때리고.
학살을 시작.
어우, 자, E로 돌아서 발로 차고요. 때리고, 자, 때리고 <laughs> 때리고 때리고 W.
군요. 끝.
좋습니다. 자, 일로 빠지고요.
이 정도면 보상을 더 얹어줘야.
됐죠? 아우, 야, 오지마. 오지 말라고. 아, 오지 마.
여기서 나.
<laughs> 어, 위험했다. 어우. 아, 근데 이게 퀘스트 빨리 완료해야 되는데. 어, 되나 이거? 아, 까비. 아, 이것도 까비. 아, 근데 이거를, 이걸 못 때렸네, 이거를. 자, 이걸 일단 여기까지 깨고. 안돼, 에릭 일로와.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어.
에릭 이리와. 이리온. 이리온, 에릭. 자, 이거 어떻게 하죠? 아, 십육이 아니야, 십육이. 아이, 다 좋은데 왜 십육이 안 되는 거야? 진짜 십육 필수인데. 저 진짜 십육, 십육 필수거든요. 발로 차고. 오, 차락, 착, W.
특성 하나가 해제됐어요.
아, 이제 됐고, 이제 괴발이. 괴발이 이제 돼가지고. 자, 빠세까지. 좋았죠? 와, 좋아요. 아, 이거, 이게 빨리 끝내야 돼.
다들 잘했어요.
좋았고요. 자, 십육이기 때문에.
즉,
자, 갑니다. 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발로 차고, 차락, 착, W까지. 좋았죠? 이거죠. 와. 자, 천천히 갑니다. 자, 에, 에릭. 에릭 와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발로, 어우, 좋아요. 자, 차락, 착. 자, W 마무리 하고요. <gasps> 아이고, 날 때렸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뒤로 팍, 탁. 안 돼, 안 돼. 어, 나 죽었지만.
학살도 끝내요.
오케이, 이것까지.
삼연킬.
던질 수 있나, 이거?
성과가 있었고
아, 뭐, 어쨌든.
한데 섞이고 있어.
어, 이거, 곡물을 줘도 주긴 좀 아깝긴 해요, 사실.
어, 좋다. 좋다. 발로 찼다. 그리고 차락차 때렸다. 때렸다. 더블 하나 둘 셋. 자, 빠세까지 죽었고요. 때리고 뒤로 팍. 그 다음 차락착까지. 그 다음 더블유 딜 넣어주고요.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좋았고요. 자, 차락착 때리고, 자, 이로 붕 돌아서 발로 차고 차고 더블유 치고 딱 하고, 자, Q로 팍 탁 아우 팍 아우 나 죽더라도, 아 죽더라도 할 건 하고 죽어야지.
놀랍군요. 복수할 수 있어요.
와.
아, 이거 얘까지 먹으면 좋거든요. 좋거든요. 아, 이거 봤어.
목록에서 지울 수.
날 봤어 거기서. 아, 참. 어? 이거 되나요? 자, 느려지고. 어? 자기가 자기가 자기 가두나요? 여기서 자, 차락 착. 오케이, 요거 좋은데요. 자, 그리고 병글 바로 차고 마무리하고요. 쭉 빠지고 잠재력.
서두르세요.
자, 천천히 천천히
이 정도면 더 줘야 하지 않아.
천천히 이거 먹어야 돼. 아이고, 벨록은 죽었지만. 어딜 어딜 응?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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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자, 갑니다. 빙글 돌아요. 계속 발로 차고 빠세까지. 자, Q로 파락 착. 자, 뒤로.
폭력적이었어요.
아, 더블유 딜 넣고 일단. 아, 이거 진짜 아깝네. 자, 이렇게 되면 제가 먹고요. 네. 아, 먹기가 좀 탑에 있어가지고. 네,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이제 저희 거죠?
좋아.
이러면 이제 미드까지는 확실히, 어, 이거 bottom도 밀어야 되는데. 좋아요. 자, 다 밀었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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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원한다면.
우리가 잘한 거죠. 우리가 잘한 겁니다. 잘만 하면 뚫릴 수도 있나요, 이거?
성체를 파괴했어요.
자, 빙글 들어서 발로 차고 여기서 차락 착 때리고 때리고 W까지 마무리하고요.
진격해요. 했어요.
이거 빠르게, 이거 빠르게. 아, 이거 뭐야? 아, 이게 아직 안 돼? 아, 저거 뭐야? 요새, 요새가 있구나, 요새.
간단해. 훌륭해요. 성체를 무너뜨렸어요. 완벽했어.
이게 되나? 애매하긴 해요, 뭔가. 솔직히. 자, 일단 때려볼게요. 어, 피할 거 피하면서, 어, 피할 거 피하면서 빙글 돌아서 발로 차고 더블유 치고, 자, 마무리하고요.
이연킬.
와, 이게 되나요? 와, 이게? 와, 이게. 와, 이게 되네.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키히라 보여드렸습니다. 아, 펫이 좋아요. 펫이 좋네요.
이겼어요.
네.
훌륭해요.
<laughs> 펫으로, 네, 하는 그런 히오스 보여드렸습니다. 키히라 역시 적폐답죠? 적폐가 한둘이 아니었죠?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